그러니까 우리가 어저께 거기를 막 올라오면 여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
Ganz selten noch einmal doch. Ja,
언니, 여기 앉아봐.
어, 저기, 저기 가서 서봐. 저기, 처제, 지금 저 소연 씨하고, 그, 그 자리 가서 앉아. 어.
제보 김서방 빨리빨리 와. 그늘만 찾아다니지 말고. 아 진짜.
아니, 포토존을 찾아야지 그늘만 찾지 말고.
그늘만 찾지 말고 여기로 서봐.
아, 이쁘다.
어.
아우.
혼자 아니면
어, 혼자 혼자 혼자. 옳지 옳지 옳지. 좋아 좋아. 모델 같아.
마리님 몰라요?
<laughs> 어머나 이러는.
다시.
다시.
아 다시? 어. 모델 힘들어. 모델려다.
어휴, 역시 여기도 뭐 모델이네.
안 나와.
나와.
그 나오게 찍어?
우와, 응. 다 나와.
자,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
네.
이쪽으로. 좀 더 왼쪽으로.
이쪽으로?
그렇지. 오케이.
어, 멋있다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됐나?
어.
잠깐 찍어. 많이 찍지 말고 갑시다. 재우기 전에 빨리.
유랑 좀 펴봐.
폈어요.
펴세요.
잠깐만.
내려가는 거
아니, 기업은행에 딱 갔는데
기억하기
응.
내 친구 신랑.